여리여리한 발레리나 팔뚝 만드는 루틴입니다. 제가 팔에 고민이 있을 때 자주 했던 루틴이기도 하고 정말 상체에 효과적인 루틴이니 오늘 영상도 잘 따라 해주세요. 화이팅! 첫 번째 동작입니다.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이셔서 안와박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도 안와박 만들어 줍니다. 자, 이때 이 팔뚝 뒤쪽 부위 있죠? 삼두 쪽 부위에 자극이 오셔야 됩니다. 어깨가 너무 앞으로 쏟아져서 아프신 분들은 어깨를 좀 뒤로 열어서 등을 같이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거 우리 스무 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 각도 유지하신 상태에서 상체 살짝 앞으로 기울이고 배에 힘 주시고 하나, 둘, 셋, 그렇죠. 넷, 팔뚝 뒤쪽 부분에 자극 느끼시면서 다섯, 등에도 힘 들어가요. 여섯, 일곱, 여덟, 아랫배에도 힘 주시고 아홉, 열, 열 개 더 가요. 하나, 둘, 셋, 넷, 아랫배에 힘 주세요. 다섯, 여섯, 팔뚝이 불타오르고 있죠? 일곱, 여덟, 아홉, 자, 안 쉬고 갑니다. 열. 자, 그대로 위로 들어주세요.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셋, 팔뚝이 자극 오죠? 넷, 그렇죠. 다섯, 그렇죠. 여섯, 힘내세요. 일곱, 그렇죠. 여덟, 아홉, 열. 팔뚝이 불타오르고 있어요. 열 개 더. 하나, 둘, 그렇죠. 우리 발레리나 팔 만들어야 되니까. 다섯, 여섯, 끝까지. 일곱, 여덟, 아홉, 아랫배랑 등에 힘 주시고 열, 그대로 바로 가요. 하나, 바깥쪽으로 벌리셨다가 둘, 셋, 넷, 안쪽으로 모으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가요. 하나, 둘, 안와박 모으세요. 셋, 넷, 다섯, 어, 여섯, 진짜 아프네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오시고, 아, 진짜 불타는 것 같아요. 자, 바로 쉬지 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면 보시고 손끝 옆에 바닥 터치 그대로 올라가면서 내려가고, 자, 팔의 움직임을 보세요. 팔꿈치 올라가고 팔꿈치 내려가고, 셋, 그렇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스무 개 갈 거예요. 여덟, 등을 조아주세요. 아홉, 열. 자, 위로 갑니다. 하나, 그렇죠. 스완암. 둘, 등 느끼면서 내려오세요. 셋, 그렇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스무 개, 낮게 스무 개. 하나, 그렇죠. 둘, 팔꿈치 움직임 주의해 주세요. 셋, 팔꿈치 올라가고 팔꿈치 내려오고. 넷, 다섯, 그렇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갈게요. 하나, 발레리나들이 이렇게 팔을 많이 움직이니까 둘, 팔에 살이 찔 틈이 없는 거예요. 셋, 넷, 다섯, 팔꿈치 움직임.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내려오고, 아홉, 손바닥으로 공기 느끼고, 아홉, 열. 자, 스무 개 다시 낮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올라가요. 하나, 그렇죠. 둘, 배 힘 주시고, 셋, 넷, 다섯, 등에 힘 주세요. 여섯, 그렇죠. 일곱, 내려올 때도 등, 날개 죽지에 힘 주시고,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이제 두 개째, 두 개 끝나셨고 세 번째 루틴 갑니다. 자, 준비. 자, 세 번째 루틴은 팔을 한쪽씩 움직일 거예요. 자, 안아방에서 앙호, 안아방. 둘, 이거 스무 개 갈게요. 셋, 넷, 내려올 때 살짝 빠르게 다섯, 그렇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내려올 때 팔뚝 밑에 부분에 힘주고, 셋, 그렇죠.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등에도 힘주세요. 어깨 올라가지 않게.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내려올 때 강하게. 셋, 내려올 때 강하게 힘주세요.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내려올 때 강하게. 팔꿈치 계속 옆으로 가셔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옆으로 갑니다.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그렇죠. 다섯, 알라스콩 아나박. 여섯, 일곱, 가지고 올 때 겨드랑이 쪽에 여덟, 아홉, 힘 계속 주시면서 열. 반대쪽 하나, 둘, 겨드랑이 힘주세요. 셋, 그렇죠. 넷, 팔꿈치 둥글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아홉, 열, 알론제 갑니다. 하나, 둘, 그렇죠. 알론제 손끝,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끝까지 뽑았다가 다섯, 여섯, 일곱, 멈추지 않아요. 계속 에너지 움직여요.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여러분. 이제 네 번째 루틴 갈게요. 좀 팔이 불타오르는 것 같죠? 자, 네 번째 루틴부터는 누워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엎드려 주세요. 자, 엎드리신 상태에서 자, 손을 이렇게 옆으로 두시고 상체를 살짝 들어 올립니다. 그렇죠. 가슴으로 들어 올리신 상태에서 턱을 드시면 안 돼요. 턱은 아래로 내려간 상태에서 자, 새끼손가락 면이 천장으로 향하신 상태에서 위로 스무 개 올라갈게요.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팔이 벌어지시면 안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옆으로 갑니다. 자, 옆으로 들어 올리세요. 하나, 둘, 그렇죠. 상체는 계속 올리고 있으세요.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상체를 들어 올리고 있는 게 힘들어요. 유지하세요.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알론제 하나, 알라스콩 알론제 둘, 상체 살짝 들고 셋, 넷, 등에도 힘 많이 들어가요. 다섯, 여섯, 터치, 일곱, 터치, 여덟, 알론제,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뒤로 스트레칭. 잠시만 휴식할게요. 자, 다시 엎드리실게요. 엎드리실 때, 자, 손은 가슴 옆에다 둬요. 그렇죠? 그 다음에 팔꿈치가 벌어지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모아주세요. 등에 힘을 주시고 상체를 자, 들어 올릴 건데요. 팔꿈치가 벌어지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뒤를 봐야 돼요. 뒤를 보면서 그대로 팔꿈치 붙이고 그 다음에 손 밀어내면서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그렇죠? 그 상태에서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지는 게 아니라 뒤로 가셔야 돼요. 뒤로 가면서 내 상체의 무게를 받쳐주면서 내려가고. 자, 이거 우리 육십 개 갈 거예요. 자, 준비 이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끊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엉덩이에도 힘 딱 주시고 자, 가도록 할게요. 자, 팔꿈치 각도 유지하시면서 하나, 배힘 주시고, 그렇죠. 팔꿈치 뒤로 둘, 그렇죠. 팔뚝이 내 무게를 지탱하면서 셋, 그렇죠. 팔이 벌어지면 안 돼요. 넷, 등에 힘 주시고 다섯, 팔꿈치 각도 주의, 여섯, 그렇죠. 배에 힘 주시고 일곱, 좋아요. 여덟, 아홉, 열. 자, 등에 힘 주셔야 돼요. 열 개 더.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힘들죠? 조금만 버텨요. 다섯, 팔꿈치가 뒤로 가세요. 그렇죠? 여섯, 팔이 멀어지면 다시 당겨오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우리 십 초만 쉬고 이십 개 다시 가도록 할게요. 진짜 힘들죠? 자, 쉬시고. 자, 쉬는 시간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자, 쉬는 시간을 너무 많이 하면 자, 빨리 지치기 때문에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스무 개 가요. 하나, 그렇죠. 밀어내요. 둘, 그렇죠. 바닥을 밀어내요. 셋, 그렇죠. 팔꿈치 뒤로, 넷, 그렇죠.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 다섯, 여섯, 일곱, 허리가 아프시면 너무 많이 안 꺾으셔도 돼요. 여덟, 팔뚝에 힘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홉, 그렇죠. 열, 많이 꺾으실 수 있는 분들은 팔꿈치 다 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꿈치 뒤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십 초 쉬시고, 자, 마지막이에요. 와, 진짜 힘드네요. 땀이 막 주룩주룩 나네요. 자, 엉덩이에도 힘 주셔야 돼요. 배에도 힘 딱 주시고. 자, 마지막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가슴 옆에 손. 자, 마지막 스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다섯, 그렇죠. 밀어내요. 여섯, 다 밀어낼 수 있으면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만 더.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등이랑 엉덩이도 힘주시고, 여섯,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여러분. 뒤로 팔도 늘려주시고 쭉쭉쭉쭉.
여러분, 이 루틴 진짜 제가 짰지만 <laughs> 정말 힘들고 효과 좋네요. 팔이 막 덜덜덜 떨립니다. 자, 팔뚝의 효과적인 발레핏 운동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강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